아무도 안 믿죠. 그래서 영화입니다. 자, 집콕하는 여러분들을 위해 추천할 오늘의 영화 리뷰는 오두막입니다. 맥의 아버지는 기독교인이지만 술을 마시고 폭력을 일삼습니다. 이런 씨... 아버지에 대한 상처가 가득한 맥은 어디론가 향합니다. 오, 애플파이? 애플파이 거절하는 건못 참지. 엄청난 포스를 날리는 이분은 코스트코에서 파는 애플파이를 주며 맥을 위로합니다. 아버지는 여전히 맥을 이집트노예 마련 후늘고합니다아 진짜 저건 아니지. 결국 맥은 해서는 안되는 짓을 해버리고 맙니다. 자 이야기는 과거를 지나 맥이 아버지가 된 시간으로 이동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리뷰 가자! 하루는 편지를 받았는데 뭐야 맥이면... M.A.C. 아니야 여기 나오는 파파는 아내인 내니 하나님을 부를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마치 우리가 아버지 하는 것과 같은 것이죠. 어? 그렇다면 하나님이 보냈다는 것인가? 맥은 혼란이 옵니다. 하루는 맥이 그의 자녀들과 함께 캠핑을 갑니다. 그리고 즐거운 캠핑을 마친 후 짐을 싸던 중 아이들이 갑자기 물 속에 빠지게 됩니다. 그것을 보고 깜짝 놀란 맥은 뛰어가서 자녀들을 건져냅니다. 역시 아빠는 강하다. 안심을 하고 돌아오는데 막내 딸 미시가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경찰들이 찾아왔는데 really sorry, 아. 마, 범인의 흔적을 발견한 경찰과 함께 맥이 와서 본 광경은 그야말로 처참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이 시의 옷이었습니다. 사실, 초반에 파파에게 온 편지는 이 사건이 있은 후에 온 것으로 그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진짜 그 오두막으로 찾아갔습니다. 그래도 무서우니깐 권총한 자루는 챙기고. 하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집으로 돌아가려던 중 갑자기 누군가가 이쪽으로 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사람은 맥의 이름도 알고 맥을 보고 싶어하는 분이 있다고 합니다. 에휴. 그걸 또 따라간다. 어? 낯선 사람 따라가지 말라는 엄마 말씀을 잘 들어야지. 갑자기 계절이 바뀌고 번듯한 오두막 하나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곳에 있는 사람은 어? 바로 애플파이 아줌마 카니라. o very well you saying that you r e i am the i am i am that i am <laughs> 편지의 주인공인 바로 <웃음> 파파였습니다 <웃음> 세 분이 한 분이신 그분 그래도 see him and um said i 저 지금이라도 이단 상담소에 전화하고 싶은 표정으로 그들을 점점 알아갑니다 그렇습니다 그는 아버지의 상처로 인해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있었습니다. My God, my God, why to do, Didn't cost us both dearly. Love always leaves a mark. We were there together. I never left, and I never left you. I never left you. I I 그 들과 시간을 보내며 하루는 배를 타고 쉬는데 아이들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물은 검게 변하고 배가 무너지는데. d 물이 나타난 맥을 진정시키는 e v e r 이것은 미시의 죽음에 대한 고통으로 맥에게 남은 엄청난 트라우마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여전히 물 위를 잘 걸으시는 그분의 손을 잡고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물 위를 걷게 됩니다. 이후 그는 어디론가 가게 되고 헤르미온느 언니 정도 되 보이는 분이 자신의 자녀를 심판하라고 맥에게 말합니다. Can't do what? I'm only asking you to do something you believe God does. You could just escape. She said some pretty hurtful things. She shuts you out. You're not even sure if she loves you anymore. Or you could choose Josh. He's being disobedient, sneaking out, lying to you. You didn't know that, Mackenzie. Make your choice. I don't do this anymore. I can't do this. Can't do what? I can't. I won't. You must. This isn't a game. You have to. You know what? This isn't fair. You must. It isn't fair. I can't. Take me. I'll go instead of them. I'll take their place. You take me. And I'll go in their place. You, you leave my kids alone, and you take me. Mackenzie, you've judged your children worthy of love, even if it costs you everything. Now you know Papa's heart. And 맥은 get us 깨닫습니다. 더불어, 천국에서 행복하게 살고 있는 미시의 모습을 보며 그의 마음속에 있던 상처와 미시에 대한 미안함과 아픔을 점점 씻겨내게 됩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돌아가신 아버지와의 만남 가운데 서로를 용서하고 그의 마음도 회복됩니다. I, know. I, know. I was b l i n 두 번째로는 미시의 시체를 찾아 장례를 지내며 자신의 딸을 해친 자를 용서합니다 I still want you in my life. I always was. I always am. I always will be. That's good. Because I've become especially fond of you. <laughs> I love you, Max. 다시 빈 오두막으로 돌아온 뒤 그는 기쁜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가는데 아까 오두막으로 가는 길에 만났었던 것과 부딪치고 맙니다. 맥. 네. 그리고 눈을 뜬 곳은 바로 hey. 병원. 맥. 헤이. 에이 바디. 유어 웨이크? 그렇습니다. 사실 그는 오두막에 간 사실이 없었고, 가는 길에 큰 차량과 사고가 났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맥은 아내에게 자신이 경험한 모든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파파는 말씀하셨듯, 이 가정 가운데 늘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늘 계실 것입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오해가 있으신 분이 계시다면 그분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어제도, 오늘도, 앞으로도 함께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오늘의 영화 오두막 리뷰를 마치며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